제 차량 요거 뒷문 교환하려고 입고를 한 상태인데요. 뒷문 교환이랑 이 윙이 데미지가 좀 상당하죠. 윙 카바랑 수리를 할 거고요. 그리고 여기 좀 뜬 거 이것도 보수 작업을 할 거고, 이 차는 전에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14년식 자, 드물게 9톤으로 중톤한 차량이고요. 윙 내경 길이는 8.5m짜리 후축 윙바디입니다. 70만 킬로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. 타이어 뭐 다 좋고요. 차 상태 끝내줍니다. 이 차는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할 겁니다. 연식이 10년 정도 된 차량이라 굳이 깨끗하게 만들지 않고 이대로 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할 거니까요. 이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